짠.
우리 아무리 옛날 사람 아이가 노래 부르고 싶은데 뭐더라 그거 배터리
아무도 모르는
눌러 달라는 소리 아이가. 겁나 그 뭐
사랑의 배터리 이란다 이가.
배터리.
배터리.
근데 다 알아들어.
자,
이거 뭐야 도대체?
뭐라?
이게 뭐야 이거?
튀김.
그럼 왜 갑자기 튀김 먹는다고 해?
너 모듬 튀김 시킨다고 했던 거 아니었어?
아니다, 우리 우리 다 같이 얘기했는데 내가 내가 내랑 석환이 얘기한 건데 귀찮아서 그냥 못 시키라.
뭐? 아, 모듬 튀김 시키라고?
나 얘기 안 했냐?
어.
모듬 시켜라, 모든 모든 뭐 뭐 오징어 시켜라 뭐
전화 받으러 나갔다 왔는데.
아, 아니 귀찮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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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한 건데 니도 못 고르더만.
이랬는데.
아니 모듬 튀김 먹는다고 해서 모듬 튀김 먹을 거야. 내가 물어봤는데 모듬 튀김 먹는다는 거야.
그러니까 니도 못 골랐잖아.
근데 그 사람도 약간 모듬 튀김 먹을 걸.
<clears throat> 근데 우리가 원래 시킨 건 뭐였어?
모듬
오징어.
모듬포 모듬포.
그러니까 나 우리 원래 시킨 건 몰랐어 진짜.
음,
야, 넓으니까 확실히 좋네.
시원하네.
어, 우리
<laughs>
그 자리가 좀 시원한 것 같다.
그 콩나물 시루보다 이게 찍을 각 나오네, 맞지?
어, 어, 맞아. 그러니까 시원하다.
어.
더운데.
도대체 얼마나 시원해야 되노?
아니 네 자리가 시원하다. 이 자리 별로 안 시원하네.
여기서 더우면 웃통 까라, 웃통 까라. <laughs> 주윤이가 못 부르면 못 부르 뭐라노?
그만 좀 불러라. 아, 나 이름 오늘 주연이 주연이 지금 몇 번 얘기하는지 모르겠다.
그치?
지금 한 스무 번.
부, 부를 수 없을 만한 노래를 불렀다.
없나 내가 옆에.
어. 입이 근질근질 <laughs> 노래했다 이가.
아니, 은희가 편집할 때 오빠 이름 진짜 많이 부른다는 거, 내 이름을. 그래갖고
어,
음.
그 얘기 딱 들으니까는 오늘 뭐 몇 번을 부른지 모르겠어.
진짜 많이 본다.
꽂혔어, 꽂혔어 지금.
나 근데 아 근데는 엄청인데 근데 잘 안 했다.
그나마 자르고 자른 거다.
근데라 얘기하길래
아니 근데 뭐 많이 한다. 근데 겁나 한다. 근데 이거 있다 이가.
근데 근데
뒤에 내일부터 세어보는 거 아이가? 지금 몇 번 하는지.
오빠 그만 불러라.
아, 아까 우리 들었던 거 있다. 그 저 저 아저씨 노래 부르자.
삼, 일, 이, 이.
내보고 부르라고 줘놓고
예약해라 예약. 예약해라 예약해라. 할 줄 알아. 아니 근데 은희 예약을 안 하노.
해라면서 자꾸 오빠 너무 들어가놓고.
아니 안 하길래 내가 한 거지. 알지? 이 노래는 가수 가수. 알면.
불러라. 몰라.
시간과
가수로 가수로.
짧게밖에 안 되는데.
석하나, 석하나. 마이크 놓을 줄 아는 사람이 아는 거 무시해.
아니 네가 내 때문에 했지.
와, 석환이 마이크 좀 뺏어라. 오만 노래 지금 다 내가 언제 하는데
네가 하나매. 잡고 싶다 나도.
온 노래에다가 다 분탕질하고 있노.
와, 분탕질은 개수상한데 이거 분탕질.
이 새끼.
아, 웃겨.
오늘 내 목소리 좀 나 잘 나오구만.
야, 무슨 자신감인데?
아, 미치겠다.
너무 너무 대놓고 웃는 거야 이거.
어디에 어디에 이러면서.
이렇게 이렇게 웃을 수 있으면 나는 만족한다.
웃지 마라, 유혹하지 마라. 배우제 사나이 순정이란다.
석환이 브레이크 댄스 한번 쳤었어야지.
<laughs>
아니, 저 앞에서 쳤었어야지.
뭘 더 해야 되니?
브레이크 댄스 쳐야지.
한번 처음부터 좀 얘기 좀 해주면 안 돼요? 저기 선생님.
아니, 막 오빠야 춤출 때 막 옆에서 좀 같이 좀.
아니, 처음부터 좀 얘기 좀 안 돼요, 선생님?
아니, 그런 거에 그런 거.
그럼 네가 모션 하지. 그럼 내가 따라 했지
에?
아!
이렇게.
내가 이렇게 했잖아, 계속 이렇게
아!
아, 못 봤어,
아!
하라고.
내가 이렇게 할 때 저희가
못 봤어.
어, 옆에서 막
어디야?
어, 아, 못 봤어, 못 봤어.
이렇게 브레이크 댄스 쳐야 되잖아.
노래 심취했다, 심취.
다시 해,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해봐.
노래 하나 틀릴까봐.
어, 다음에 있으면 그렇게 할게.
아니.
네, 다음 있으면
아, 근데
다음에 있으면.
그렇게 해봐.
이게 진짜 스트레스가 다시 그 왜 컷 다시 브레이크 댄스?
브레이크 댄스 된다.
아,
어,
웨이브
웨이브 웨이브
어,
된다. 웨이브 웨이브.
웨이브 웨이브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웨이브 웨이브 된다. 웨이브.
웨이브.
그니까 이마 미안하다, 미안. 센스가 있으면 내 딱 춤출 때
어,
아니, 노래 노래 하자면 노래 왜 안 하는데?
옆에서 이거
응, 노래해야지.
너
이게 다 이거 이거
아이 이 아니 아니 아니
마이크 잡고 가야 한다.
욕심, 이거 욕심, 이거 욕심 때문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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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카메라 카메라 때문에 함부로 못 한다.
아니다, 그런 거 아니다.
감독은 술을 먹을 수가 없다.
조금 아프지 말라.
음.
음, 우리 오래오래 술 먹자.
맞아. 안 아파야지.
음, 아.
요번에 건강검진 시월 달에 어디 시월 달에 하고 아 나도 옮겨야 되는데.
음.
아, 맞다. 나 이제 술 못 먹네.
음.
미리 얘기해라. 은희 안 먹는다고.
근데 세신이 될까?
음, 뭐 어떻게든 해봐야지.
그나마 좀 낫겠지? 음, 음.
음, 건강 좀 낫겠지. 이만큼 부을 거 좀 줄어 있을까 이가 맞지?
응.
그럼.
똑같지.
흙탕물 붓다가 조금 연하게 부르면 단, 좀 다르지.
그치? 그치?
다르지. 음, 음.
딱딱했던 염증에 물렁물렁해져 있을 수도 있지.
그래, 그래. 조금은 다르다. 안 다르면 끝난 거고 죽어야지 그냥.
음. 주연이는 언제로? 했나?
전화 아직 안,
신청해놨나?
해야 된다.
예약 안 했대.
나는 근데 나 한 번도
아, 음.
대전에서 한 적 없다. 한 번도. 아직도.
어,
나이 안 돼서 그렇다.
아니다, 나이는 됐는데 내가 무서워서 안 했다니까.
어, 왜 안 했대?
무서워서.
음. 근데 하긴 해야 돼.
하면 안 좋으면 어떡해.
그럼 조절하고 열심히 살아야지 뭐.
떼, 떼내야지. 응. 떼내야 돼.
그러면 술 못 먹, 술 못, 술 먹지 말면 어떡해.
한 번은 부딪혀야지. 뭐 몇 달 끊으면 되지.
아니 계속 먹지 말래. 그럼 우리 그냥 깨지는 건데.
그냥 그러고 놀면 되지.
그럼 우리 그때는 뭐 치킨 먹고 살아야 되나? 유튜브 치킨은 거 이런 거.
회 먹어야지, 회. 회에 된장 안 찍어 먹으면 된다.
<laughs> 아니 갑자기 <laughs> 맞지? 요 세상에도 회 바로 나왔대. 뭔 소리는 회는 임마 똑같지 임마.
<laughs>
치킨 먹고.
회는 암 안 걸린다. 뭐 이런 얘기.
어, 고기 많이 먹으면 안 된다잖아. 고기를 먹으면 안 된대.
육고기가 좀 그런 게 좀 많지.
응.
아, 나 은희 귀엽다. 어떡해. 오바야 진짜 막 돈 많으면 진짜 막 회타운을 생각. 은희 귀엽다. 음.
그래, 뭐라도 해야지.
와, 저건 뭐야?
홍국밥?
홍국밥이라는데 그거 같겠다.
이름을 만들었는데 약, 약간 감자탕을 어 살을 뜨는 것 같다.
감자탕 맛 나겠다. 그러니까 뜨거운 거 그런 맛이겠다.
앞에 거 안 봐서 모르겠다만 맞지? 어.
내년 너한테 감동 줄 수 있지? 시켜 먹다. 음.
가끔씩 그럴 때 있어. 그 뼈 쪽에 차가울 때가 있어.
응?
야, 난 이런 말 할 때마다 나는 얘랑 무섭다.
안 뜨거워.
은희가 그런 생각이 있나 솔직히.
덜 데워져서.
뼈가 뼈가 차갑다.
어, 어,
음, 없지.
우리 그냥 먹으면 먹는 거 아니야 솔직히.
그럼 나는 냄비에 데워 먹지.
안 뜨거워.
주위에 한 번씩 보면 오빠 맛있는데 안쪽이 차갑다거든.
음, 음, 음.
응, 헷갈려 본다.
이게 뭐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
난 데워 먹는다.
음.
난 내 주위에 석환이랑 주연이만 본다. <laughs> 아무도 안 그런 말 안 한다.
그러면 입천장 뒷부분 막.
기타.
음. <laughs>